모든 것이 헛개비라면 어디서 진짜를 찾을까요? 불교 명구 삼백육십오 팔월 이십팔일 오늘은 선사의 시 한 편을 통해 우리 삶의 진짜 모습, 그리고 깨달음에 다가가는 마음의 자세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재불범부동시환, 약구실상 안중에, 노승사리포천지, 막향공산발랭회. 모든 부처와 범부도 헛개비일 뿐, 진짜를 구하려 한다면 눈에 티끌이 낄 뿐이다. 늙은 스님의 사리는 온 하늘과 땅을 품고 있으니 빈 산에 가서 식은 재를 뒤적이지 말라. 이 글은 조원 선사의 열반송을 중심으로 한 깊은 사유를 담고 있으며 금강경과 반야심경에 나타나는 공의 가르침, 허망함의 통찰, 그리고 형상에 대한 집착을 경계하는 메시지가 잘 드러납니다. 그의 말은 한 편의 시처럼 시작됩니다. 부처도 범부도 모두 헛개비다. 진실을 찾겠다면 그것은 눈에 티끌을 뿌리는 일이다. 어떻게 이런 말을 남길 수 있었을까요? 그는 죽음을 앞두고도 담담하게 말합니다. 내가 죽은 뒤 나의 사리를 찾으려 하지 말라. 그건 차가운 재를 뒤적이는 일이요. 진짜는 그 속에 있는 게 아니다. 조원 선사는 말합니다. 나의 사리는 온 천지를 감싸고 있는 그것이다. 나는 지금 그 천지 속에 녹아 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아름다운 열반송인가요? 우리는 누군가의 죽음을 눈물로 기억하려 하고 무언가를 남겨야 한다고 믿으며 형상, 유골, 사리 같은 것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조원 선사는 묻습니다. 그것이 정말 진짜일까요? 형상은 언젠가 무너지고 빛나는 사리도 결국엔 흙으로 돌아가는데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범소유상 개시허망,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은 허망하다. 재행무상, 모든 것은 변한다. 그렇기에 진짜를 찾고자 한다면 제 속을 뒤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우주, 이 마음 안에서 조용히 그 진실을 비춰보라고 조원 선사는 말합니다. 이런 조원 선사의 가르침은 지금 우리 삶에도 아주 중요한 울림을 줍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형상에 집착하고 말에 집착하고 상징에 집착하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 이 자리에서 깨어있는 나 자신이라는 사실. 그 안에 이미 우주 전체가, 진실 전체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 누군가를 기억할 때에도, 진리를 찾을 때에도 이제는 더 이상 식은 재를 뒤적이지 말고 그 사람의 살았던 그대로, 그 마음 그대로를 떠올려 주세요. 그게 바로 조원 선사가 말한 온 천지를 감싸고 있는 사리입니다. 오늘 하루 삶의 모든 형상 속에서 진짜를 붙잡으려 하기보다 그 허망함을 조용히 끌어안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요? 그 안에서 우리도 조용히 우주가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불하세요.